이번 시간에는 전류의 자기작용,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는 자기장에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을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지난 시간에 전류가 흐르는 코일 주위에서 자석과 동일하게 나침판의 방향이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나침판의 바늘은 자기력의 방향을 가리키므로 전류가 흐를 때 자기력이 생긴다는 걸 알 수 있고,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위에는 자기장이 만들어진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과 자석이 만드는 자기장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새로운 힘이 만들어집니다. 이 힘을 전기와 자기가 만나서 생겼기 때문에 전자기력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우선 우리가 볼 거는 자석에 의해서 만들어진 자기장과 전류에 의해서 만들어진 자기장이 합쳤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볼 건데, 이때는 도선이 받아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자석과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함께 있을 때 전자기력의 방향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석을 이렇게 두면 자기력은 N극에서 S극을 향하는 방향으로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자석 사이에 직선 도선을 이렇게 두었습니다. 이 직선 도선은 화면 밖으로 튀어나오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류의 방향을 엄지손가락으로 가리키고, 화면 밖으로 엄지손가락을 가리키고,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처럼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게 도선 주위에 만들어진 자기장의 방향이겠죠. 이 위쪽에 해당하는 부분은 화살표의 방향이 초록색 화살표와 노란색 화살표가 서로 반대 방향이고, 아래쪽에서는 초록색 화살표와 노란색 화살표가 서로 같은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힘이 세고 위쪽에 있는 부분은 힘이 약해서 힘을 위쪽으로 받게 됩니다. 힘이 센 쪽에서 약한 쪽으로 밀리게 되니까요. 그럼 이번에는 전류의 방향을 반대로 바꿔보겠습니다. 아까는 요 튀어나오는 방향에서 전류가 흘렀는데, 이번에는 전류가 화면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되는 거예요. 전류의 방향이 시계 방향이 되겠죠. 시계 방향으로 놓고 자기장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이번에는 여기 있는 초록색 화살표와 노란색 화살표가 위쪽이 같은 방향, 아래쪽은 반대 방향이 됩니다. 그럼 힘이 어디로 작용할까요? 힘이 센 쪽에서 약한 쪽으로 밀려 내려올 테니까 힘의 크기는 아래쪽으로 작용하겠죠. 자, 근데 이렇게 따지고 들면 너무 힘의 방향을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전자기력 방향 역시 오른손 법칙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전류의 방향은 엄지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그리고 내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은 자기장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손바닥이 가리키는 방향이 전자기력이 가리키는 방향이 됩니다.
전류의 방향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전류의 방향으로 주는 경우도 있고 건전지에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을 표시해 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전류의 방향을 찾아내면 됩니다. 한번 예를 들어 전자기력 방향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가 왼쪽으로 흐르고 있고 말굽자석이 이쪽이 N극, 이쪽이 S극입니다. 그러면 손의 모양을 이렇게 두면 되겠죠. 엄지손가락은 전류의 방향으로, 내 손가락이 향하는 방향은 N극에서 S극을 향하는 방향. 여기 손목에 있는 부분은 N극, 그 다음에 손가락이 있는 부분을 S극을 두어서 가리키면 자기장의 방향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손바닥이 가리키는 힘의 방향이 위쪽이 되니까 전자기력의 방향은 위쪽을 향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기장 자석의 극을 바꾸어서 전자기력이 어떤 방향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류의 방향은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왼쪽 방향이고요. 자기장의 방향은 이번에는 이쪽이 N극, 이쪽이 S극이 되니까 손목의 방향을 N극 쪽에 놓고 내 손가락의 방향을 S극으로 놓으면 힘의 방향이 아래쪽이 됩니다. 지금 이 손이 3차원으로 안 그려져 있어서 헷갈릴 수 있는데 여러분이 손으로 직접 해보시면 손바닥이 가리키는 방향이 아래쪽을 향하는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전자기력의 방향은 전류의 방향이 바뀌거나 자석의 극이 바뀌면 반대가 됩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의 방향은 전류의 방향, 내 손가락의 방향은 자기장의 방향, 손바닥이 가리키는 방향이 전자기력의 방향이 됩니다. 이 사진에서도 한번 전자기력의 방향을 찾아보겠습니다. 도선이 흐르는 전류의 방향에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손목 쪽을 N극, 손가락이 가리키는 쪽을 S극이라고 둔다면 자기장의 방향은 왼쪽이 되겠죠. 그리고 손바닥이 가리키는 방향이 하늘 위쪽 방향이니까 힘의 방향은 위쪽이 됩니다. 전류와 자기장이 만나서 생기는 전자기력을 이용한 전동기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기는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곳에 이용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세탁기, 선풍기, 전기 드릴, 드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전동기의 기본적인 구조는 자석 사이에 고리 모양의 도선을 놓고 도선을 따라 전류를 흐르게 하면 자석에 의해서 만들어진 자기장과 전류가 흐르는 도선에서 만들어진 자기장이 만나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럼 어떤 원리로 전동기가 이렇게 회전하게 되는 것일까요? 우선 이렇게 고리 모양으로 만든 도선을 자석 사이에 둔 다음에 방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가 이쪽 방향으로 흐른다고 하면 A쪽에서는 전류가 이쪽으로, B쪽에서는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N극, 오른쪽에 S극이 있으므로 자기장의 방향은 A, B 도선 모두 전부 다 오른쪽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B 도선에서의 힘의 방향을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자, 오른손을 펴시고 엄지손의 방향을 전류의 방향으로, 내 손가락의 방향을 자기장의 방향으로 두면 손바닥이 가리키는 방향이 하늘 위가 됩니다. 그래서 B 도선에서는 하늘 위 방향으로 힘을 받게 되고 A 도선은 B 도선과 전류의 방향이 반대이므로 얘는 힘을 아래쪽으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래쪽으로 힘을 받고 이쪽에서는 위쪽으로 힘을 받으니까 이게 돌아가게 되겠죠. 이렇게 돌아가니까 코일의 회전 방향이 반시계 방향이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전동기의 회전 속도도 자기장이 셀수록 전류를 많이 흘러줄수록 그리고 코일의 감은 횟수가 많아질수록 회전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